네, 안녕 하나님의 강선영입니다. 오, <laughs> 소류님 윈, <laughs> 홍다무님 굿모닝입니다. 은혜님, 제가 아는 그 은혜님이신가요? Hi hi요. 반갑습니다. <laughs> 홍단무님의 저 흐흐에 <laughs> 이거 아니에요? 흐흐 이게 아니라? 네, 우리 소류님의 진정한 그 승부욕을 좀 보고 계시는데요. <laughs> 이틀째 이어지고 있습니다. 도전장을 내민 홍단무님. 네, 오늘은 오늘의 페이지 처치 아 시작할게요. 아이, 정신 차려 선영아. <laughs> 저도 빨리 빵이 먹고 싶습니다. 오늘의 조찬 모임에 오신 여러분 환영합니다. 정말로 시작할게요. <clears throat> 오늘의 페이지 처치. 은혜가 없을 때 더 주시는 은혜. 아, 은혜님의 프사. 이건가요, 혹시? 이거 얘기한 건가요? 저 빵 얘기했는데. <laughs> 오늘 은혜님이 오실 걸 하나님이 알고 계셨습니다. 은혜가 없을 때 더 주시는 은혜. 굉장하죠. 이해의 빈자리를 감정으로 채워 믿어질 때도 있지만 감정이 흔들리면 또 넘어진다. 하나님은 어디 계실까? 과거의 역사에만 계실까? 왜 나에게 원하시는 일을 모세에게 십계명을 쓰셨듯 직접 보여주지 않으실까? 하나님의 작은 속삭임은 하나님의 위치를 가늠하지 못하게 한다.
은혜를 누린 지 오래되었다. 은혜 없이 사는 게 당연해졌고 교회 가기와 찬양 듣기와 기도하기로 은혜를 받는 것 같지만 아직 하나님을 떠날 만큼은 아닌 믿음이라는 안도감을 줄 뿐이다. 더 간절하고 더 믿어야 한다는 걸 알기는 하지만 그렇게 되지는 않는다. 이 모습을 자책 안 한 지도 오래되었다. 그만큼 무뎌짐도 커졌다는 게 속상하다. 하지만 내가 은혜 받는 것에 더 간절하시다. 작은 계기로도 큰 은혜를 받을 수 있도록 모든 순간에 밀도 있게 사랑을 넣으셨다. 습관적이었던 예배와 기도 속에서 힘듦의 반복 속에서의 잠깐의 찾음에도 지나가는 대화에도 특별하지 않은 일상에도 넘쳐서 흐르기 직전에 잔속 물 같은 꽉 찬 은혜를 넣으셔서 눈으로 보이듯 귀에 들리듯 손에 잡히듯 살아계심과 도와주심을 느낄 수밖에 없는 큰 은혜를 주실 것이다. 둘째 아들은 모든 걸 탕진함이, 아담과 하와는 말씀 순종에 실패함이, 기드온은 일상적이었던 밀을 타작함이, 모세는 매일 하던 양을 치던 일이 하나님을 만나고 은혜를 받은 순간이었다. 지금의 방황은 큰 은혜를 받기 위함일 뿐이다. 은혜의 때가 다시 올 것이다. 그것에 가장 진심이시기 때문이다. 그래서 고난받고 죽기까지 하셨기 때문이다. 언제든 은혜를 받을 수 있다. 언제나 함께 하시기 때문이다. 네, 오늘 은혜가 없을 때 더 주시는 은혜인데 하나님이 이걸 굉장히 넣어주고 싶을 때래요. 은혜의 때가 다시 올 것이라고 합니다.
하나님은 그것에 진심이래요. 네, 다초님 반갑습니다. 오, 용성님 반갑습니다. 네, 다들 복작복작 조찬 모임에 오셔서 <laughs> 하나님의 말씀을 듣고자 또 이렇게 모였네요. 그럼 오늘의 성경 말씀을 빠르게 가보겠습니다. 오, 시간 너무 갔어. 열왕기상 십팔 장입니다. 우리 엘리야 선지자를 살아남게 하기 위해서 하나님이 피신을 시키셨죠. 그리고 먹이시고 책임지고 계세요. 이제 엘리야와 그 바알 선지자가 나옵니다. 많은 시간이 흘러 하나님의 말씀이 엘리야에게 임했다. 가뭄은 삼 년째로 접어들고 있었다. 메시지는 이러했다. 가서 아합을 만나거라. 내가 이 땅에 비를 내리겠다. 엘리야는 아합을 만나러 떠났다. 그때는 사마리아의 가뭄이 가장 심할 때였다. 아합이 왕궁을 관할하는 오바댜를 불렀다. 오바댜는 하나님을 경외하는 경건한 사람이었다. 일찍이 이세벨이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다 죽여 없애려고 할 때 오바댜는 예언자 백 명을 쉰 명씩 굴 속에 숨기고 음식과 물을 공급했다. 아합이 오바댜에게 명령했다. 이 땅을 두루 다니며 모든 샘과 개울을 살펴보시오. 우리의 말과 노새를 살릴 풀이 있나 봅시다. 그래서 그들은 그 땅을 둘로 나누어 아합은 한쪽 길로, 오바댜는 다른 쪽 길로 나섰다. 오바댜가 길을 가는데 갑자기 엘리야가 나타났다. 오바댜가 무릎을 꿇고 공손히 절하며 큰 소리로 말했다. 참으로 내 주인 엘리야이십니까? 엘리야가 대답했다. 그렇소. 내가 엘리야요. 이제 가서 그대의 주인에게 내가 엘리야를 보았습니다 하고 말하시오.
오바댜가 말했다. 내가 무슨 잘못을 했기에 이러십니까? 아합이 나를 죽일 것입니다. 당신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내 주인이 당신을 찾으려고 사람을 보내지 않은 땅과 나라가 없습니다. 그들이 말하기를 샅샅이 찾아보았지만 찾을 수 없었습니다 하면 내 주인은 당신을 찾지 못했다는 맹세를 그 땅과 나라로부터 받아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당신은 내게 가서 그대의 주인에게 엘리야를 찾았다고 말하시오 라고 하십니다. 내가 길을 떠나자마자 하나님의 영이 당신을 아무도 모르는 곳으로 데려가실 것입니다. 내가 아합에게 보고할 때쯤이면 당신은 이곳에 없을 텐데 그러면 아합은 나를 죽일 것입니다. 나는 어려서부터 경건하게 하나님을 섬겨왔습니다. 이세벨이 하나님의 예언자들을 죽이려 할 때 내가 어떻게 했는지 듣지 못하셨습니까? 나는 목숨을 걸고 그들 백 명을 쉰 명씩 나누어 굴에 숨기고 어떻게든 음식과 물을 공급해 주었습니다. 그런데 이제 당신이 내게 말씀하시기를 내 주인에게 엘리야를 찾았습니다 하고 말하여 주의를 끌라고 하십니다. 내 주인은 틀림없이 나를 죽일 것입니다. 엘리야가 말했다. 내가 섬기는 만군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는데 오늘은 내가 아합을 대면하여 만날 것이요. 그래서 오바댜는 곧장 아합에게 가서 말했고 아합은 엘리야를 만나러 나갔다. 아합은 엘리야를 보자마자 말을 건넸다. 그대가 우리를 괴롭히는 늙은이로군. 엘리야가 말했다. 내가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것이 아닙니다. 이스라엘을 괴롭히는 사람은 바로 왕과 왕의 정부입니다. 왕께서는 하나님의 규례와 명령을 버리고 지역 신들인 바알들을 좇았습니다.
왕께 청할 일이 있습니다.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을 갈멜산에 모아주십시오. 이세벨이 특별히 아끼는 지역신, 곧 바알의 예언자 사백오십 명과 창녀 여신 아세라의 예언자 사백 명도 반드시 그곳에 오게 해주십시오. 그래서 아합은 이스라엘의 모든 사람, 특히 바알과 아세라의 예언자들을 갈멜산으로 불러 모았다. 엘리야가 백성에게 소리쳤다. 여러분은 언제까지 팔짱만 끼고 있을 셈입니까? 하나님이 참 하나님이면 그분을 따르고 바알이 참 하나님이면 그를 따르십시오. 이제 여러분의 마음을 정하십시오. 백성은 한마디도 하지 않았다. 아무도 움직이지 않았다. 그러자 엘리야가 말했다. 이스라엘에 남은 하나님의 예언자는 나 하나뿐이고 바알의 예언자는 사백오십 명이나 됩니다. 바알의 예언자들을 보내어 소 두 마리를 가져오게 하십시오. 그중 한 마리를 택하여 잡아서 제단 장작 위에 버려 버려놓되 불은 붙이지 마십시오. 나는 나머지 소를 가져다가 각을 떠서 나무 위에 얹어 놓겠습니다. 그리고 역시 불은 붙이지 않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은 여러분의 신들에게 기도하십시오. 나는 하나님께 기도하겠습니다. 불로 응답하는 신이 참 하나님으로 밝혀질 것입니다. 온 백성이 동의했다. 좋은 생각입니다. 그렇게 합시다. 엘리야가 바알의 예언자들에게 말했다. 당신들의 수가 많으니 먼저 하시오. 당신들의 소를 골라서 준비하시오. 그리고 당신들 신에게 기도하되 불은 붙이지 마시오.
그들은 가져온 소를 제단에 차려놓고 바알에게 기도했다. 오전 내내 바알이여, 우리에게 응답해 주십시오 하고 기도했다. 그러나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속삭이는 바람소리조차 없었다. 다급해진 그들은 자신들이 만든 제단 위에서 쿵쿵 뛰며 발을 굴렀다. 정오에 이르러 엘리야가 그들을 놀리며 조롱하기 시작했다. 더 크게 불러보시오. 바알도 명색이 신이 아니오. 어쩌면 다른 곳에서 묵상 중이거나 다른 일을 보고 있거나 휴가 중일지도 모르지 않소. 혹 늦잠을 자고 있다면 어서 깨워야 할 것 아니오. 그들은 점점 더 큰 소리로 기도하며 그들이 흔히 하는 의식에 따라 예리한 칼로 제 몸에 상처를 냈고 마침내 온몸이 피투성이가 되었다. 정오가 한참 지나도록 그러기를 계속했다. 그들은 뭔가 해보려고 자신들이 알고 있는 모든 종교적 수단과 방법을 다 써보았지만 아무 일도 일어나지 않았다. 가느다란 소리, 희미한 반응조차 없었다. 그때 엘리야가 백성에게 말했다. 그만하면 됐소. 이제 내 차례요. 제단을 빙 둘러 모이시오. 그들이 모이자 그는 무너진 제단을 다시 쌓아 올렸다. 엘리야는 하나님께서 전에 이제부터 네 이름은 이스라엘이다 하신 야곱의 각 지파별로 하나씩 돌 열두 개를 가져왔다. 그리고 그 돌들로 하나님을 높이는 제단을 쌓았다. 이어서 그는 제단 둘레에 넓은 도랑을 팠다.
제단 위에 장작을 펴고 각을 뜬 소를 그 위에 얹어 놓은 뒤 말했다. 들통 네 개의 물을 담아와서 소와 장작 위에 흠뻑 부으시오. 곧이어 그가 그렇게 한 번 더 부으시오 하니 그들은 그대로 했다. 그가 다시 한 번 더 부으시오 하니 그들은 세 번째로 그렇게 했다. 제단은 흠뻑 젖었고 도랑에는 물이 흘러 넘쳤다. 제물을 바칠 때가 되자 예언자 엘리야가 나와 기도했다. 하나님, 아브라함과 이삭과 이스라엘의 하나님, 주께서 이스라엘의 하나님이시고 저는 주의 종이며 제가 지금 하고 있는 이 일이 주님의 명령에 따른 것임을 지금 이 순간 알려주십시오. 제게 응답해 주십시오. 제게 응답하셔서 주는 참 하나님이시며 이들에게 다시 회개할 기회를 주고 계시다는 것을 알려주십시오. 그러자 그 즉시 하나님의 불이 내려와 제물과 장작, 돌, 흙을 다 태우고 도랑의 물까지 다 말려버렸다. 온 백성이 그 일을 보고 얼굴에 땅을 대고 엎드렸다. 그들은 두려움에 사로잡혀 하나님께 절하며 외쳤다. 하나님은 참 하나님이시다. 하나님만이 참 하나님이시다. 엘리야가 그들에게 말했다. 바알의 예언자들을 잡으시오. 한 사람도 도망가게 해서는 안 됩니다. 백성이 그들을 잡았다. 엘리야가 그들을 기손 시내로 끌고 내려가게 하니 백성이 그 무리를 모두 죽였다. 엘리야가 아합에게 말했다. 일어나십시오. 먹고 마시고 기뻐하십시오. 곧 비가 올 것입니다. 비가 오는 소리가 들립니다.
아합은 그의 말대로 일어나 먹고 마셨다. 그 사이 엘리야는 갈멜산 꼭대기에 올라가서 얼굴을 무릎 사이에 묻고 엎드려 기도했다. 그러다가 그의 젊은 종에게 말했다. 어서 일어나 바다 쪽을 살펴보아라. 종이 가서 보고 돌아와서 그에게 보고했다. 아무것도 보이지 않습니다. 계속 살펴보아라. 필요하다면 일곱 번이라도 가보아라. 엘리야가 말했다. 아니나 다를까 일곱 번째에 종이 말했다. 구름이 보입니다. 하지만 아주 작습니다. 겨우 사람 손만한 구름이 바다에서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렇다면 왕께 서둘러 가서 비가 와서 길이 막히기 전에 안장을 지우고 산을 내려가십시오 하고 말하여라. 순식간에 바람이 일고 구름이 몰려와 하늘이 캄캄해지더니 곧 비가 억수같이 쏟아졌다. 아합은 전차를 타고 이스라엘로 서둘러 달렸다. 그리고 하나님께서 엘리야에게 엄청난 능력을 주셨다. 엘리야는 겉옷을 말아 올려 허리에 묶고서 이스라엘에 도착할 때까지 아합의 전차 앞에 전차 앞에서 달렸다. 아멘. 네, 하나님께서 아합이 너무 괘씸해가지고 가뭄을 주셨어요. 그리고 난 다음에 엘리야라는 선지자를 이제 도피시켜 놓으셨죠. 그리고 때가 되었을 때 엘리야에게 다시 돌아가서 바알을 만나라. 그리고 말해라. 내가 비를 보낼 것이다. 라고 말하는 그 과정이었습니다. 우리가 우상을 세워놓고 이제 신이야 하고 그 우상한테 계속 절을 해. 그리고 이루어주세요. 기적을 보여주세요. 이 문제를 해결해주세요. 그러고 있는 거거든요. 이 지금 바, 아합, 아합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얼마나 하나님이 보실 때 왜 대체 왜 저러나. <laughs> 노 이해. 이성적으로 가능한 것인가. 약간 이런 거죠. 그래서 하나님이 하나님 됨을 알려주셨어요. 단번에 비를, 단번에 불을.
네, 그런 내용이었습니다. 혹시 지직거리진 않으셨나요? 이어폰 연결선이 가끔 지직거리더라고요. 그래서 하면서 신경이 쓰였어요. 저는 지금 저 빵이 굉장히 먹고 싶고요. 얼른 회사를 가서 빵을 입에 넣어야겠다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네, 다초님이 지금 누구일까? <laughs> 라고 궁금해하고 계시는군요. 우리 소류님, 다초님은 본 적이 없을 것 같아요. 하지만 알 수는 있을 것 같은데 오래돼서 둘 다, 두 분 다. 네, 소류님은 정말 저의 목소리를 좋아해 주시고 굉장히 따뜻하대요. <laughs> 자랑 좀 했습니다. 아이고. 그럼 저는 따뜻한 목소리 선영은 즐거운 출근을 하러 가볼게요. 다들 금요일 힘내시고 하나님께서 은혜가 없을 때 더 은혜를 주시고자 지금의 시간을 허락하셨고 하나님은 굉장히 원하신대요. 우리가 은혜를 회복하는 걸. 그래서 우리 은혜님이 이곳에 돌아오지 않으셨습니까? 다 일맥상통하는 하나님의 계획이었다. 네, 은혜님 저도 너무 좋습니다. 마을링님도 감사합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laughs> 네, 지금 여기 굉장히 저, 저의 삶의 터전이 반은 집이고 반은 회사고 또 어떤 반은 우리 은혜님이 계시는 그런 곳들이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너무 당연하지 않을까. 하나님의 역사하심은 굉장히 아무 곳에서나 내가 있는 어디에서도 보게 하신다 라는 걸 저에게 가르쳐 주셨어요. <laughs> 성이 조라고 합니다. 조다초. 아, 그래서 다조입니까? 다조? <laughs> 조다초님, 오늘도 즐거운 출근 되세요. 그럼 전 갈게요. 안녕. 바이.